안녕하세요. 부동산 상식을 알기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는 동네복떡방입니다. 이번에는 매매계약서 작성 시 반드시 알아야 할 일곱 가지 주의사항에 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부동산 매매계약서 대충 쓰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이 오가는 중요한 계약인데 영상에서는 매매계약서 작성 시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 일곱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부동산 매매계약서는 말 그대로 부동산을 사고 팔 때 체결하는 공식적인 계약서입니다. 이 계약서를 기준으로 권리 이전, 금전 지급, 입주 일정 등이 이루어지죠. 따라서 정확하고 꼼꼼하게 작성되어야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등기부등본입니다. 해당 부동산이 누구 명의인지, 근저당이나 가압류 같은 권리관계가 얽혀있진 않은지 꼭 확인하세요. 두 번째로 계약서에는 부동산의 주소, 면적, 구조, 매매대금, 계약금, 중도금, 잔금 등의 금액과 날짜를 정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문구 하나 틀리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로 특약사항은 계약서 본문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기존 가전제품 포함 여부, 하자, 주차 문제 등은 반드시 특약으로 명시하세요. 네 번째로 중도금과 잔금 지급일, 그리고 입주일은 반드시 명확하게 정해야 합니다. 입주 전에 잔금을 치를지, 등기 이전 후 잔금을 줄지 등도 합의하세요. 다섯 번째로 임차인이 있는 집이라면 전세권이나 임대차 보증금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있으면 집을 사도 바로 못 들어갈 수 있어요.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뤄서 설명드릴게요. 여섯 번째는 돈을 입금할 때 반드시 계약서에 명시된 계좌번호를 재차 확인하세요. 부동산 사기를 피하려면 소유자 본인 명의 계좌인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만약 계약을 해지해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약서에 위약금 조건, 해제 조건을 명확히 넣어야 불필요한 다툼을 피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매매는 복잡하지만 꼼꼼한 계약서 한 장이 모든 걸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꼭 기억하시고 서명 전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오늘의 핵심 요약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등기부등본 확인하기, 계약서 기재 항목 정확한지 확인하기, 특약사항 꼼꼼히 확인하기, 중도금, 잔금 지급일과 입주일 확인하기, 선순위 임차인 여부와 전세권이나 임대차 보증금이 있는지 확인하기, 입금 계좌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약금 및 해제 조건 확인하기입니다. 계약 잘하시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